서은이에요. 오늘은 서은이가 정글 탐험을 해볼게요. 바로 베란다 정글. <laughs> 자자자자자자자.
저기 엄마 저기 다 보인다.
들어가 볼게요. 여기 바로바로 이거 있으면 어떡해. 이거 뭐 이렇게 뭐 자전거 같은 게 있는데 바로 이거 있으면 에바지.
아, 뭐 그.
어짜. 서영아 안녕.
그런데 저 자전거는 내 자전거야.
그런 알아. 자전거가 좀 많이 그래 보이는데.
엄마, 나 엄마 다 보인다.
자. 그러면 저도 서영이 따라 이쪽으로 올라가 볼게요. 오, 뭐야.
나 이쪽에서 보는 게 잘 보이는데.
<laughs> 하하하, 이게 뭐냐. 아야, 동영상 끄지 마. 못 가. 엄마 보인다. 진짜 엄마가 보여. <laughs> 저기 거울에 비친 엄마가 다 보이지 않나요? 안 보인다고요? 그럼 보지 마세요. 크크. 보이면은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고 안 보이면 댓글 달아주세요. 아, 진짜.
그런데 엄마가 안 보일까봐
안 보일 확률이 높지 않을 거야.
그런데 엄마가 그런데 엄마가 이불에 다 덮었는데?
무조건 구독과 좋아요를 누를 거야. 당연하지. 엄마 추운 거 싫어하니까. <laughs> 어떻게 내려가? 야야야야야. 야, 떨어뜨리지 마. 우와, 어마어마한 장소.
누나, 내가 내일은 건도 알려줄게. 아따, 이 손이 이 이렇게 내려가.
우와, 어마어마해. 여기를 가라고?
누나!
일단 1박스.
누나! 누나!
아, 왜?
내려가면 이 포즈래.
아, 나 저쪽까지 가야 된단 말이야.
포즈 발을,
너랑 말할 시간 없어.
해가지고 내 발 나올 때까지 이렇게
나 껴왔어. <laughs> 나 껴서. 아니, 진짜 복잡한데?
아우! 아우! 아우!
오이, 진짜.
빠이빠이!
으아, 여기 누가 또 뭐 이렇게 해놨어. 뭐 가시 같은 거, 뭐 장난감, 뭐 이러면. 점프! 오, 도착했당.
누나 빨리 건너와!
문 잠겼어. 아이씨. 아, 다시 가야 돼? 야, 같이 가. <laughs> 문이 잠겨버렸어요, 여러분. 아, 진짜.
여기 이쪽이야.
야, 빨리, 빨리, 빨리.
이쪽.
아, 빨리 여기가 탈출구야, 탈출구. 아, 이 게임은 더 이상은 하고 싶지 않습니다. 누가 나한테 이 게임을 초대받았어. 다음부터는 이런 거 절대 안 하겠습니다. 그냥 손 발 다 얼고 진짜 탈출구도 못해.
누나 이쪽으로 와!
안녕. 뭐야? 또? 뭐야, 또 있어? 안 돼. 이거는 2탄에 공개되겠습니다. 안녕.